아, 이걸 오늘 다 처리하려면 야근을 해야겠네. 안 되겠다. 융업업체 직원한테 작성하라고 해야지. 여보세요? 아직 퇴근 전이죠? 오늘 업무 일지 좀 작성해줘야겠어요.
네? 업무 일지를 제가요?
아이디는 전에 알려줬죠? 그리고 비밀번호는 371245@별이에요. 미안하지만 부탁 좀 할게요. 아차, 그리고 내가 미처 결제 못한 것들도 있는데 그것도 좀 부탁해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까 공사에서 알려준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하고, 아, 이걸 언제 다 처리한 다음? 오늘 약속도 있는데. 아, 이거 다 하고 가다간 분명 늦을 것 같아. 안 되겠다. 시간도 늦었으니 카페에 가서 처리해야겠다. 가만히 있어보자. 내 USB가 어디에 있더라? <laughs> 찾았다. 이 파일이랑 저기 있는 거랑 USB로 옮기고 카페로 가자. 가서 처리하지 뭐. 자, 하던 일을 마저 처리해볼까? 공사에서 알려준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업무 일지는 이렇게 끝냈고, 가만, 결제할 게 뭐가 있나? 자, 끝났다. 이 정도면 완벽하군.
뭐라고요? 내부 자료가 유출되었는데 제 계정에서 문제가 발생했다고요? 설마 업체 직원에게 준 계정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건가?
이어서 또 다른 사례를 볼까요?
점심 식사 안 해?
그게 점심때까지 처리해야 할 일이 있는데 아직 처리를 못... 얼른 하고 먹어야지.
에이, 그러지 말고 점심 먹고 카페에서 차라도 한잔하면서 처리하면 되지. 자, 자, 얼른 노트북 챙기라고. 무료 와이파이가 있겠지? 연결됐다.
이상하다. 갑자기 왜 전산망 접속이 안 되지?
어? 전산망이 갑자기 마비됐어. 갑자기 왜 이러지?
그러게, 지금 완전 마비 상태인데.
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멀쩡했는데 갑자기 비상 상황이 됐네?
설마 카페 와이파이에서 바이러스가 감염된 건가?
지금 쓰시는 노트북 때문입니다.
노트북 자체는 제가 점심시간 전까지 바이러스가 없는 것 확인했는데 왜 그런 거죠?
점심시간에 외부에서 잠시 노트북 사용하셨죠? 외부로 유출된 노트북에 바이러스가 감염되었습니다.
아휴, 컴퓨터만 잘 관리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.